가슴을 달았다가 뛰었어. 여기 U자가 있어요, 이러고. 진짜로. 존중해. 난 챙팽이 아니라고 봐. 근데 보니까 이제 십자수술도 하게 된 거야. 그때부터 아, 내가 전생에 여자였구나. 그 인식이 바뀐 거야. 그런 경우가 있다고. 그 맞아. 집안의 가정 문제도 있다니까, 이게. 남자가 너무 멋있게 생긴 거야. 이건 의심해야 돼. 남자를 딱 봤는데 보니까 그 남자가 와, 진짜 멋있네. 와, 저거, 나 저렇게 되고 싶다. 멋있네.
선생님, 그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네. 네.
트렌스젠더나 혹은 동성연애자분들이 계시잖아요.
아.
그분들은 타고난 운명인가요?
타고난 운명도 있지. 첫 번째는 대부분이 이런 경우가 있어. 누나들은 4명인데 얘는 혼자야. 또 두 번째 누나는 5명인데 혼자야. 그래서 선 전척수 혼동을 해야 되는 사람도 있어. 내가 저번 별건 담았는데 누나 집안에 여자가 엄청 많아. 근데 얘만 남자가 하나야. 남자는 한 명이고 아버지 여자가 대부분이 뭐 이런 경우가 있거든. 이게 내가 다 손님들 보는데 집안에 여자들이 4, 5명, 막 4명, 5명, 6명 있잖아. 그럼 나이가 되게 그럼 얘가 전체적으로 혼란 오는 사람들이 있어. 이분이 그런 사람이 있고 내 주변도 그 개도 물론 마찬가지. 1번 하나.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반대로 해가지고 이게 양성도 있고 게이도 있고 트랜스젠더 양성도 되게 많아요. 은근히. 가정사로 해가지고 누나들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한 경우가 있고, 또 두 번째는 우리가 보면 <clears throat> 가정사에 그 커가는 그 교육이라는 그런 게 있을 거야. 또 보니까는 얘가 원래 이런 게 없었는데 누나들이 살다 보니까는 누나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는 이게 어느 순간부터 쉽게 해가지고 누나들이 많다 보니까 갑자기 여자에 대한 걸 막 한 거야. 근데 자기 본인이 혼란이 오는 거야. 자기 여자는 여자인 것 같은 그 생각이 든 거야. 나도 누나처럼 이뻐졌으면 좋겠다. 이런 경우도 있어, 그게. 그래서 남자가 그렇고 여자가 그렇고 난 다 봤어요. 난 존중해. 난 챙팽이 아니라고 봐. 근데 내가 더 웃긴 얘기가 뭐냐면 어떤 사람은 트랜스젠더를 가슴을 달았다가 뛰었어. 여기 U자가 있어요, 이러고. 진짜로. 근데 뭐라고 하는지 알아? 아파 죽겠지. 자국이 있어, 여기가. 이렇게 U자가 자국이 있대.
어,
뛰었다가 싫어가지고 뛰었어. 분명 트랜스는 됐는데 그 싫어 뛰어. 지금 게이도 있어.
어,
게이가 트랜스는 되고 트랜스가 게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고, 또 집안에는 집안에 누나들이 많으면 그렇게 변화되고 또 직업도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어. 대부분이 게이들이라든가 특히 게이들이 어디 많냐면 패션 쪽에 많아.
음,
거의 8, 90%가 다 패션이야. 자, 옷 디자이너. 첫 번째 옷 디자인 봐. 옷 디자이너 있지, 조각. 특히 예술하는 사람들. 패션 디자인 아니면 예술하는 사람이 거의 8, 90%가 다 게이야. 봐, 생각을 해봐. 외국인 한국 사람들 보면 연예인 연예인 보면은 패션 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게이가 많아 안 많아?
많은 것 같아요.
그게 다 패션이야. 패션도 머리 미용도 있다, 옷도 있다. 또 거기다가 또 뭐지? 패션 쪽에도 있고, 대부분이 보면 나한테는 예술 패션 쪽 하는 사람들이 게이들이 많아. 원래.
음,
그리고 또 우리가 트랜스젠더 하면 유명한 데가 태국이잖아, 어쨌든 간에.
네네.
그리고 딴 나라는 다 존중을 해주잖아. 근데 아직까지는 사람들이 숨이, 근데 이 사람들 내가 점을 보고 겪다 보니까는 이게 선천정체성이 사회에 가지고 이런 경우도 있거든. 사회에 내가 들어갔는데 남자한테 남자 계속 성격이 소심해. <clears throat> 근데 남자 보면 괜히 계속 나도 모르게 남자랑 만나면 계속 부닥치는 거야. 계속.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남자 만나면 불편하고 계속 남자랑 사이가 친구도 안 좋고 사이도 안 좋고 그러다가 어느 날 친구 여자였는데 얘 보니까 너무 편한 거야. 그래서 그게 선택도 원래 그런 생각이 없는데 이런 사람도 있었다니까. 친구나 형들이나 동생들이 이렇게 있는데 계속 싸우고 다투면 안 맞는 거야. 남자랑 만나면. 근데 여자랑 동생이라든가 아니면 동생 친구라든가 아니면은 뭐 아니면 누나랑 만나면 너무 편한 거야, 여자쪽으로. 그래서 이걸로 수사한 사람이 있다니까. 그 성을 바꾼 경우도 있어. 왜? 선 정체성을 바꾼 사람이 있다니까, 이게.
음,
사회에서 그렇게 돼가지고 변화되는 게 있고, 봐. 직장적으로 변화되는 게 있어. 1번 하나. 또 두 번째는 아까 말했 집안에 누나가 많거나 그러면 또 변화되는 경우도 있어. 또 하나의 세 번째는 사회에 그런 경우, 사회에 그런 경우도 있어. 그 첫 번째 이건 것 같아. 정해져 있는 사람도 있고 원래는 안 정해져 있는데 이걸 바꾼 사람들이 있어. 아까 말했잖아. 그게 사회도 있고 아까 말했잖아. 남자의 무리가 있으면 여자분이 너무 편해갖고 아 내가 진짜 내가 내 집에 돼야 되는 건가? 아니면 개가 되는 건가? 트랜스 되는 건가? 왜? 트랜스 된 사람들도 있어. 남자만 괜히 싸움이하고 트러블 나니까는 여자는 너무 편한 거야. 아 내가 여자였나 전생에? 그래서 혼돈해서 수수한 경우도 있다고. 그런 케이스 많아. 진짜로. 내 집안이나 트랜스젠더나 사회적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변화되는 경우야. 사회적으로 해가지고 변화되는 게 되게 많다니까. 또 반대로 여자인데 쉽게 해가지고 뭐 온다 보니까 여자라는 삶이 너무너무 싫은 거야. 지치는 거야. 그 남자가 된 경우도 있고.
음.
그래. 뭐라고? 왜냐고?
후천적인 게 좀 많네요.
태어나가지고 그렇게 되는 바, 태어나와가지고 집안 환경 때문에 그게 되는 경우가 있고, 1번 하나. 또 두 번째는 누나들이 너무 다 여자밖에 없어. 변화되는 경우가 있고, 또 사회에서 변화되는 게 있고. 이게 딱 정해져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반대로 해가지고 내가 사회 나와가지고 바뀐 경우도 있다는 거야, 제 얘기는요.
네.
원래 그 사람 남자로 있었어. 남자밖에 안 만났는데 또 어떤 사람이 이런 게 있다? 어떤 사람은 원래 남자인데 여자만 좋아했는데 보니까는 남자가 너무 멋있게 생긴 거야. 이건 의심해야 돼. 남자를 딱 봤는데 보니까 그 남자가 와 진짜 멋있네. 와 저거 나 저렇게 되고 싶다. 멋있네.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게는 남자를 좋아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고.
어,
이게 되는 경우도 있다니까? 사회에서 그렇게 변화되는 경우가 있어. 내가 만약에 뭐 모델 회사를 다니던 아니면 내가 모델이든 아니면 내가 저걸 있어. 근데 딱 보니까 저 사람이 키도 크고 너무 잘생긴 거야. 그래서 남자 보면 이상하게 막 흥분되는 거야. 안 그랬던 사람이. 그래서 어느 거 그래서 그렇게 돼가지고 개가 되는 사람 경우도 있어.
음,
별별 일이 되게 많아. 정해져 있는 반면에 봐. 첫 번째는 정해져가 태어나갖고 있는 사람이 있고 1번 하나. 또 반대로 환경이 바뀌는 경우도 있고 2번 하나. 또 세 번째는 하나 때문에 사람이랑 남자 사회도 있고 집안의 선천적으로 문제도 있고 태어난 사주도 있고 사회 변화도 있고 세 가지 난 분리라 세 가지라고 봐.
네.
집안의 가정 그리고 어떻게 사람 사이에서 그런 경우도 있고 그 선택도 갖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고 이래.
음,
근데 대부분이 내가 보면 대부분 이렇더라고. 집안에 가정적으로 해가지고 누나들이 많다던가 첫 번째, 아니면은 집안에 이런 게 또 있어. 이런 경우도 있었다. 옛날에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은 집은 내가 딱 갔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어? 그리고 누나는 하나 있고 어머니 아버지 사이가 맞벌이기 때문에 다 일을 나가고 혼자 외투를 지낸 거야. 집에서 할 게 없잖아, 말 그대로. 그래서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 사람이 어떻게 된 게이 됐는데 물어봤다. 이 사람이 누나는 있는데 누나는 쉽게 부모님이 이혼을 한 거야. 그래서 다 따뜻 흩어진 거야. 혼자 지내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학교 가면 아무도 없어. 친구도 없고.
음.
집에 있다 보니까는 <clears throat> 친구 성격이 소심했단 말이야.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우울한 거야. 그러다가 오늘 보니까 얘가 어떻게 된 게 물어봤다. 원래는 부모님 이런 뭐 어머니하고 여기하고 살고 여기 아버지하고 사는데 흩어진 거야. 따따로 가져간 거야. 근데 게이 된 걸 물어봤다. 얘가 또 게이가 된 케이스가 뭐냐면 친구는 없지. 대화 상대도 성격도 소심해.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쉽게 해가지고 그림이 하나가 있네? 어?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그림이 재밌는 거야. 이제 보니까 이제 쉽게 해가지고 그림을 또 그리다 보니까는 이제 또 맨 처음에 그림이었어. 색칠한 거야. 친구 그림이 나에 대한 유일한 낙이었다? 이제 보니까 이제 십자수를 하게 된 거야. 그때부터 아, 내가 전생에 여자였구나. 그 인식이 바뀐 거야. 그런 경우가 있다고.
오.
그 말이야. 집안의 가정 문제도 있다니까 이게. 또 어떤 사람은 내가 했잖아. 눈알이 많이 섞이다 보니까 성격이 게이가 아닌 사람들이 이런 경우 봤을 거야. 누나들은 집에 여자가 되게 많은데 얘는 왜냐면은 누나를 그 성에서 큰 거야. 막둥이로. 그러면 성격이 여자 같은 사람 봤죠. 엄청. 그리고 그 영향, 그게 말했잖아. 집안 가정에서 영향받는 게 있다니까. 사회에서도 그런 경우도 아까 얘기한 대로. 그런 경우가 많아. 웃기가 지네, 씨. 내 별별 내가 사람들 다 봤어. 응? 가끔 뛴 애도 있다니까, 씨. 그 레즈비언이 또 쉽게 해가지고 트랜스젠더고 트랜스젠더 레즈비언들이고 아니면 트랜스가 양성, 게이가 양성 많아.
만약에 그런 분들이 점사를 보러 오시면 바로 나오나요?
근데 그런 사람이 그건 있어. 이 사람들이 우리가 보면, 우리가 일반 남자들 보면 우리는 그냥 뭐 집착 있는 사람이 그렇게 하잖아. 근데 얘는 상처를 더 많이 받는다.
음,
진짜 더 많이. 왜? <clears throat> 내가 보니까 이 레즈비언 뭐 인터넷 사이트가 되게 많대. 뭐 레즈비언, 트랜스젠더. 근데 레즈비언보다 트랜스젠더 사이트가 더 많대. 물어봤다. 내가 다 물어봤는데 중요한 거는 레즈비언 그 카페라든가 아니면 사이트 그거보다 게이 사이트가 더 많대. 근데 물어봤어.
음, 네.
그 대부분 내가 보니까는 다 예술을 창작하는 사람, 디자인들이 많더라고. 아티스트, 그리고 디자이너, 패션, 예술, 거기다가 그런 사람들이 많아. 그 티가 난다? 티가 난다고.
맞아요. 보면은.
티가 안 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니, 약쟁이도 티가 나지만 그 사람들 티가 나. 그리고 하는 행동, 옷차림 보면 알아, 우리가.
다 그 특색이 있어. 나도 저를 만약에 아, 약쟁이구나. 또 두 번째, 아, 귀신병이구나. 아, 얘 레즈비언이야. 게이구나. 얼마나 손님 왔어. 내가 그랬거든. 대놓고 얘기해서 너 게이잖아. 대놓고 마셔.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자기가 맞아요 그러더라고. 티가 나나요? 어, 너 티나 그랬어 내가.
음,
자기는 티가 안 나네. 근데 나는 하도 많이 겪다 보다 보니까 얘가 게이인지 트랜스 양성인지 그게 티가 난다니까. 그 행동들이 있어 그게.
네.
일반 사람은 몰라 그거를. 근데 이걸 많이 하다 보면 하는 행동이라든가 뭐 옷차림새 하는 행동 말투 보면 그게 티가 난다고. 근데 이렇게 티가 나는데도 원래 아까 말했잖아. 다 오해하면 안 돼. 누나 그 물에서 자라는데 그 선천적 그런 사람도 있다. 근데 그건다고 다 그건 아니야. 약쟁이도 티가 나거든 어쨌든 간에. 응? 그런 식이야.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